전 지금 와로로 시장 근처에 있는 밴 터미널을 가고 있습니다. 왜냐, 오늘 저는 몬쨈에 갑니다. 따따따따따.
Thank you very much.
오케이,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영우. <laughs> 우영우를 하시는. 약간 지도상으로 이 van station 봤을 때 약간 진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길가에 똥 떨어져 있는 느낌이라서 이거 맞나 싶었는데 맞네요. 이렇게 station 느낌 나는 게 있어가지고 헷갈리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우와, 딱 왔는데 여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니까 어머, 꽃이 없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아까 전에.
야, 올만하네.
오, 그래도 뭐 푸릇푸릇하고 예쁘네요. 꽃 여기 있네, 여기. 이렇게 예쁜 보라색 꽃이 여기 있습니다. 음.
와,
야, 공기가 뭐 이게 선선하네.
야, 선선하네.
요, 요 좀 선선하게 뭐 공기도 좀 맑은 것 같네요. 와, 그니까.
아, 나 시원하다는 느낌 처음 느껴.
숙소 체크인 할 때는 여권을 들고 오셔야 됩니다.
ตอนเย็นนะคะ มีเป็นหมูกระทะ
아, 못 갔다.
무카타, 오케이.
아, 이게 재료도 선택할 수 있네.
음. 숨 막히는 지금 <laughs> 번역 자체. Grill pork in the evening. Let's go to San. 아, 맞, 맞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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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약간 믿음으로 장사하시나? 여기도. <laughs> 그니까.
이거 못 갔다 비용도 안 냈어.
저, 저 지금 못 갔다 비용도 지금 아직 안 냈고요. 숙소비도 그러니까 해외 송금을 해야 돼서 해외 송금을 결제했는데 아직 돈이 입금이 안 됐더라고요. 네, 근데 아무튼 지금 우리의 숙소로 안내해 주십니다. 와, 숙소에 체크인을 할게요. 여기 테라스에 룸이 두 개 이렇게 있는데 옆에 함께 체크인했습니다. 짜자자자잔. 짜자자자잔. 사실 뭐 조금 해가지고 한 번에 보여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침대 더블 하나 있고 나름 여기 티비랑 뭐 이런 것도 있고 신기하게 여기 아주 그냥 대문짝만하게 옷장 느낌? <laughs> 우산 센스 있게 우산도 있고요. 여기는 약간 짐 보관하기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그리고 물 끓여 먹는 거 있어서 라면 같은 거 먹기 좋고, 에어컨 필수. 에어컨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네, 화장실이 솔직히 뭐 그렇게 깨끗하진 않지만 뭐 나쁘지는 않은 정도? 좀 희한하네요. 음, 괜찮네요, 이 정도는. 저 여기 침대 지금 누웠는데 바깥 풍경 미쳤쥬. 한숨 자고 일어나더니 네 시 반이야. 지금 숙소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 보고 있어요. 어, 이십육 도다. 대박. 치앙마이가 거의 한 삼십육 도까지 가는데 여기가 이십육 도면 와. 음, 뻥 뚫리네. 어리틀 역광이네요, 저기요. 너무 많이 자버렸어. 너 우리 가이드에 주는 거니? 그런 거니? 도착을. 여기 카페야?
좀 더 가야지. 여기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네. 맞지?
뭔가 그 입장료가.
어, 입장료. Thank you. 까끔마까. 가자. 예쁘다. 이, 이 오두막도 예쁘고.
수국도 있어.
맞네. 와, 난 여름 수국 여기서 보네. 저기 한번 보여주세요. 일로?
오, 위로.
더 위로? 짠! 이것이 바로 그네. 그네, 그네. 와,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더 거대해.
와.
쓰리, 투, 원, 고! 약간 이 해질 때쯤 오니까 아주 좋네요. 지금 한국은 여름 수국, 제주도 지금 수국철이라고 하는데 이 몬쨈에도 수국이 있어요. 수국. 수국, 수국. 또 예쁜 파란색 수국이야. 기분 좋아. 이제 바로 숙소로 돌아가서 이제 무카타 준비하고 무카타 맛있게 먹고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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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다가 잘 자겠습니다. 고!
와, 바람 부니까 진짜 시원해요. 와, 내려가는 길은 내리막길이니까 우리 즐겁게 내려가 볼게요. 그래서 진짜 여기는 저거 글램핑을 하러 오는 데예요. 하루 뭐 이틀 정도. 날씨가 날씨다 보니까 확실히 그 성수기 때 다들 많이 오시는데 그때 오면 밤에는 막 춥대요. 추워서 어떤 사람들은 막 패딩 껴입어야 된다고 할 정도로 그런 사람도 있긴 있는데 아무튼 지금 비수기에 오니까 딱 선선하고 괜찮을 것 같아요. 밤까지 한번 지켜보고 어, 또 급격하게 춥다 싶으면 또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니 근데 여기는 닭, 닭이 하루 종일 울어요. 아니 무슨 밤낮 할 것도 없이 하루 종일 우네? 어머. 아까 왔던 거기 일몰 명소였어요. 어머, 이거 겹벚꽃 아니야? 어머, 예쁜 꽃도 펴있고 예쁘다. 우리 강아지도 일광욕을 즐기고 있고요. 야, 평화롭다. 오. 오. 이렇게 올리고 이걸 여기 이제 싹 넣는 거야. 보니까 이 위에다가는 그 고기를 넣고 밑에는 약간 샤브샤브로 해서 이제 육수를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약간 요런 느낌? 둘, 셋, 짠. 이렇게 고기랑 같이 야채 이렇게 듬뿍듬뿍 싸가지고 먹으면 와, 진짜 맛있어요. 음. 와, 이거 치앙마이 가서도 잘하는 집 찾아가야겠다. 이렇게 왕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쌈 싸갖고 소스까지 싹 올려가지고. 음. 이 후기에 쌈장이나 이런 거 들고 오신 분들이 있는데 음, 좋은 것 같아요. 있다면. 음. 오.
음, 확실히 해물이랑 이 고기랑 좀 더 넣고 확실히 끓이면 끓일수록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건 제가 요즘 푸바오에 빠졌거든요. 푸바오. 그래서 그런가 이런 풀떼기 보면 이 자꾸 판, 판다 친구들이 생각난다. 뭔가 이제 푸바오가 좋아할 것 같이 생기는 약간 대나무 잎같이 생겼는데 이거 뭐지? 감성있다.
음. 음.
오, 병 한번 보여주세요. 화면. 지금 무카타, 아 무카타 <laughs> 몬잼, 몬잼이 딸기가 유명하대요. 딸기 와인을 한번 맛보겠습니다. 꼭꼭꼭꼭꼭꼭꼭. 응? 색깔이 생각보다 연한데. 생각보다 연한데? 나 이탈리아에서 먹은 거는 완전 적, 적색 완전 빨강이었는데 이건 약간 시럽
좀 긍정적인 생각을 해주세요.
맞지? <laughs> 약간 시럽 색깔인데?
음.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음, 근데 맛있는데? 맛은 있는데 진짜 달아요. 단 거 싫어하시면 sweet 안 적혀 있는 걸로 좀 찾아주셔야 할 것 같아요. 조금 주스 같은 느낌? 그치? 근데 뭐 맛있긴 맛있어요. 근데 되게 답니다. 이 몬잼이 캠핑이랑 글램핑 하는 곳이 이렇게 사이트가 쫙 깔려있는 곳인데 지금 제가 방문하는 시기가 유월 초, 이 비수기 완전 생 여름이다 보니까 이게 그냥 캠핑을 하기에는 조금 많이 덥습니다. 그래서 저는 글램핑 이렇게 숙소 시설이 갖춰져 있는 글램핑장 위주로 알아봤는데요. 이게 그냥 뭐 아고다나 호텔스나 약간 요런 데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그런 몬잼 숙소들은 시설이 조금 열악하더라고요. 그래서 후기도 찾아보니까 좀 좋은 후기보다는 안 좋은 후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를 예약할 순 없겠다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엄청 좀 서칭을 하다 보니 이게 또 자사 홈페이지, 이렇게 홈페이지 자체에서 이제 예약할 수 있는데, 어, 확실히 조금 더 퀄리티 좋고 view도 좋은 약간 그런 글램핑장인 숙소를 찾아가지고, 어, 여기서 예약을 했는데 여기 약간 함정이 있다면 카드 결제가 안 돼요. 카드 결제가 안 돼. 그래서 무조건 송금을 해야 되는데 이 해외 송금을 해야 된단 말이죠. 해외 송금하니까 이 수수료가 오천 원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트로는 천오백 바트에 플러스 하나로 오천 원 정도까지 더해가지고 한 육만 원 조금 더 넘게 아무튼 숙소를 예약했는데 저는 그 와이어바를 이용해가지고 그냥 해외 송금 그냥 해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예약을 실컷 다 하고 나서야 든 생각인데 이제 어차피 치앙마이 만약에 한 달 살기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치앙마이 여유가 있다면 그냥 진짜 차라리 여기 현지 은행 가가지고 그냥 송금해달라고 했으면 조금 더 수수료도 안 들고 조금 더 빨랐을지 않았을까, 요 생각도 들고, 두 번째는 제가 그 몬쨈 가는 그 밴 예약했을 때도 이 지엘엔 스캔으로 그냥 송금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아마 물어보진 않았지만 아마 여기도 스캔으로 입금해도 되냐라고 이렇게 연락을 했었으면 바로 오케이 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약간 꿀팁입니다. 이렇게 어, 카드 결제가 안 되는 그런 치앙마이, 뭐 몬쨈 이런 숙소 예약할 때는 거기 메신저 이런 걸로 연락해가지고 나 스캔으로 지불해도 되냐라고 물어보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뭐 오케이 하면 그냥 바로 입금해드리면 되고, 어, 안 된다 무조건 뭐 통장 뭐, 뭐 여기 계좌로 보내라 그러면 이제 그때 음, 뭐 해외 송금을 하든 뭐 현지에서 직접 뭐 은행에 가든 그거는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뷰도 좋고 시설도 깔끔한 숙소를 잘 찾아온 것 같아서 되게 되게 만족하고 있고, 날씨도 이게 치앙마이보다는 훨씬 진짜 십 도, 십 도가 낮아가지고, 오, 물론 십 도가 낮음에도 해가 쨍쨍하면 덥기는 더운데, 어, 그래도 이제 상대적으로 치앙마이 그냥 그 머무르는 것보다 여기 오니까 엄청 어, 선선하고 해가 조금만 져도 바로 선선해지고 지금은 약간 쌀쌀할 정도로 그런 기온이라서 약간 진짜 새롭달까요? 저 치앙마이에서 처음으로 춥다라는 얘기를 <laughs> 입에 뱉었는데, 아! 마지막으로 비수기라서 몬쨈 사람들이 다들 안 간대요. 많이 안 간다고 그래서 되게 여유롭게 있었는데 그래도 최소 삼 일 전에는 예약을 해야지 이제 밴을 좀 편하게 예약을 할 수 있겠다. 저희는 이틀 전에 예약을 했더니 이게 매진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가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삼 일 정도는 밴이랑 숙소 예약을 해야지 그래도 오, 갈 수 있겠다. 약간 그런 팁을 드리고, 성수기 때는 저도 겪어보지 않아서는 모르지만 이 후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방도 없다 그러고 약간 어, 이 경쟁, 이 경쟁 사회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성수기에 만약에 몬쨈 가려고 계획을 하신다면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짠! 열한 시 반이고요. 어제 찜꽁했던 그 카페 왔습니다. 이야, <clears throat> 진짜 죽인다. 노래도 진짜 힙하고. 사와디카, 사와디카, 사와디카. 아, 근데 빵은 없네. 확실히.
맞네. 그래서 이런 거라도 먹어볼까? Bakery not ready. Bakery? 응? Bakery? 베이, 아, no. 오케이. 노래 나오고 다 굴고 진정한 이 시골 life. 원래는 아까 갔던 카페 후기에 빵 같은 것도 판다고 적혀 있어가지고 커피랑 그냥 빵 간단하게 먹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빵을 안 팔아서 뭔가 커피만 먹긴 약간 허기가 져서 그냥 다시 숙소 쪽 와가지고 지금 밥을 시켰습니다. 이게 그 영어로 번역된 메뉴판 말고 그 태국어로 적혀져 있는 메뉴판에 해물볶음밥이 있어가지고 시켰는데 아, 예. 제대로 나오겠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두근두근. Breakfast랑 해물볶음밥. 이제 뭐 새우만 조금 들어갈 것 같네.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좀 이렇게 만났습니다. 사와디카.